안녕하세요. 연금 상담사 김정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기초연금 탈락이요? 아버님 통장에 돈이 많으셔서요. 예금 통장에 돈이 있다는 이유로 국가가 주는 기초연금을 단 일 원도 못 받게 되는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평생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 자식에게 손 안 벌리려고 조금씩 아껴 모은 그 돈 때문에 나라에서 당신은 부자니까 연금 줄 수 없다는 말을 듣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기초연금은 나이 들고 소득이 줄어든 어르신들이 받는 건데 이 돈이 왜 소득으로 잡혀요? 가만히 놔둔 예금도 소득으로 봐요? 이런 질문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실제로 존재하고 또 꽤 까다롭습니다. 심지어 어떤 어르신은 소득이 영 원인데도 기초연금에서 탈락했어요. 왜냐하면 통장에 예금이 있었거든요. 그게 연 사 퍼센트 이자로 계산돼서 가상의 월소득으로 환산되고 그 결과 선정 기준을 초과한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사실을 아는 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나이만 되면 주는 거 아니야? 하고 오해하고 계시죠. 또 자격은 됐지만 재산 신고를 제대로 안 해서 실수로 탈락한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기초연금의 진짜 기준, 통장에 얼마까지 있어야 불이익이 없는지, 예금이 많을 때 어떤 대처가 가능한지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삼백팔십사만 원을 다시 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내용을 모르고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반드시 공유해 주세요. 돈을 더 받게 하자는 게 아닙니다. 받을 수 있는 걸 제대로 받게 하자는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특히 댓글로 나는 해당되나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부모님 명의 자산이 애매하다면 제가 간단한 진단도 도와드릴 거. 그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그 돈이 당신의 기초연금을 어떻게 바꾸는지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기초연금의 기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는다는 게 아닙니다. 정부는 기초연금을 지급할 대상을 정할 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라는 기준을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 소득이라는 단어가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재산까지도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한다는 사실. 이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직장이 없고 월급도 없는데도 기초연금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이 한 채 있고 통장에 예금이 좀 있고 자동차가 있으면 정부는 그 모든 재산의 가치를 계산해서 가상의 소득으로 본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당신은 지금 돈을 안 벌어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자산이 있으니 연금은 안 줄게요 라는 구조입니다. 정부는 이런 계산을 할 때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이건 두 가지로 구성돼요. 하나는 실제 소득, 예를 들어 국민연금, 개인연금, 근로소득, 임대소득 등이고요. 다른 하나는 재산의 소득환산액입니다. 즉, 재산도 일종의 소득처럼 간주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이 재산에는 뭐가 포함될까요? 예금, 적금, 보험해약환급금, 부동산, 자동차까지 포함됩니다. 심지어 자녀에게 세 살 때 사준 자동차도 본인 명의로 돼 있으면 평가 대상입니다. 이걸 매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계산하고 그 결과가 정부가 정한 선정 기준액보다 낮아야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독 가구의 선정 기준액은 월 약 이백삼만 원, 부부 가구는 약 삼백이십삼만 원입니다. 즉, 당신의 모든 재산과 소득을 환산해서 계산한 금액이 이 기준보다 적어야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 소득이 없는데 왜 안 주지? 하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건 바로 재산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평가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선정 기준은 매년 조금씩 바뀐다는 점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기준도 오르고 정부의 재정 상황에 따라 조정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작년에는 받았는데 올해는 탈락하거나 반대로 올해는 다시 수급자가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기초연금은 한번 신청하고 끝이 아닙니다. 정기적으로 재산과 소득을 다시 확인합니다. 일종의 재산조사가 매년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받다가도 끊기는 분들이 계시고 못 받다가도 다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도 하죠. 여기서 가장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평소에 재산에 신경 안 쓰시던 분들, 예금 통장을 여러 개로 분산시켜 놓은 분들, 차량이 두 대 이상인데 하나는 거의 안 쓰시는 분들, 이런 경우에도 모두 평가 대상입니다.
조금 복잡하죠? 하지만 이 구조를 이해하셔야 내가 왜 탈락했는지 또는 앞으로 받을 수 있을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소득인정액이 실제로 어떻게 계산되는지, 그리고 예금이 얼마 이상이면 탈락 위험이 있는지 진짜 돈 얘기를 해드릴 거 절대 놓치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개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모든 판단은 이 소득인정액으로 결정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헷갈려요. 왜냐하면 실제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까지 억지로 소득처럼 계산해서 넣기 때문이죠. 소득인정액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실제 소득, 즉 월급, 연금, 임대료처럼 실제로 들어오는 돈. 다른 하나는 재산을 소득으로 바꾼 값, 즉 재산의 소득환산액입니다. 이 둘을 더하면 당신은 매달 이만큼 소득이 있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이 금액이 선정 기준을 넘으면 연금은 탈락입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예금이 있는데 왜 그게 소득이죠? 정부는 예금을 연 사 퍼센트 이자로 가정해서 이자 수익이 있는 것처럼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이자 소득을 십이 개월로 나눠서 매달 이만큼 소득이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예금이 삼천만 원 있다면 사 퍼센트 이자라면 연 백이십만 원, 월로 나누면 십만 원입니다. 즉, 당신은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통장에 돈만 넣어놨는데 그 돈이 매달 십만 원 소득을 만들어내는 걸로 계산돼 버립니다. 거기에 국민연금이든 임대소득이든 합쳐지면 기초연금 기준을 훌쩍 넘게 되죠. 그리고 이건 예금뿐만이 아닙니다. 자동차가 있으면 그것도 소득으로 봅니다. 부동산이 있으면 당연히 포함됩니다. 심지어 가입한 보험의 해약환급금도 계산됩니다. 즉, 현금화할 수 있는 모든 자산을 소득으로 바꿔버리는 게 소득인정액 계산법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정부는 매년 기준을 정하고 공시된 소득환산율을 사용해서 계산합니다. 재산의 소득환산율은 연 사 퍼센트, 즉 일억 원의 재산은 월 삼십삼만 삼천 원 소득으로 환산되는 셈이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억울함을 느끼십니다. 나는 일억을 쓸 생각이 없는 건데 왜 그게 소득이에요? 그냥 모아놓은 돈이지 월세 받는 것도 아니고. 맞습니다. 하지만 제도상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계산하는 구조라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계산은 신청할 때 한 번만 하는 게 아닙니다.
매년 다시 합니다. 자동차를 팔았거나 예금을 자녀에게 증여했거나 보험을 해지했을 때 조건이 달라지면 다시 계산되죠. 그래서 기초연금은 한 번 받고 끝이 아니라 받다가 끊기고 못 받다가 다시 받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 소득인정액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이걸 알고 있어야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이 걸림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돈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예금이 얼마면 탈락 가능성이 높은지 실제 사례로 비교해 드릴 거. 이제부터는 숫자 하나하나가 당신의 연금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금이 얼마까지 있으면 괜찮고 어느 순간부터 탈락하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먼저 현재 기준으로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 소득인정액 기준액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매년 조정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 기준을 넘기면 연금은 못 받습니다. 이제 예금 삼천만 원이라는 예를 들어볼게요. 이 돈을 정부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재산의 소득환산율을 적용합니다. 기준 소득환산율은 연 사 퍼센트입니다. 즉, 예금 삼천만 원에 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연간 백이십만 원의 이자 수익이 있다고 간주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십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런데 이 십만 원만 소득인정액에 포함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국민연금 십오만 원, 기타 근로소득 이십만 원이라면 총 소득인정액은 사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게 단독 가구라면 이백이만 원 기준에는 여유가 있지만 부부가 각자 이런 수준의 예금과 소득이 있다면 합산 소득인정액이 금방 기준을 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통장에 오천만 원 정도 있는데 기초연금 못 받는 건가요? 정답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금 오천만 원이면 소득환산액이 월 약 십육만 육천 원입니다. 거기에 연금소득만 약간 있어도 기준을 넘게 되죠. 부부라면 더더욱 신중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두 사람의 재산을 모두 합쳐서 계산하니까요. 특히 시골에 살면서 집값은 싸지만 땅값이 의외로 높게 평가되는 경우, 자동차가 두 대 있거나 상속받은 부동산이 있는 경우 예기치 않게 소득인정액이 올라가 탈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예금이 여러 통장에 흩어져 있어도 정부는 그걸 다 찾아냅니다.
본인 명의의 모든 계좌는 확인되고 심지어 금융기관에 숨겨진 계좌도 조회 대상입니다. 어떤 어르신은 난 삼백만 원짜리 통장만 세 개 있어 하셨는데 합치면 구백만 원이고 그것도 소득 환산됩니다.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약 환급금이 있는 보험은 지금 당장 깨지 않았더라도 그 환급금 금액을 기준으로 환산합니다. 즉, 눈에 보이는 돈이 아니라 가치가 있는 모든 자산이 대상이라는 거죠. 이쯤 되면 그럼 통장에 얼마까지 있어야 안전한가요? 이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단독 가구 기준으로 보면 예금이 천만 원 이하라면 다른 소득이 없을 경우 탈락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이나 임대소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예금 금액도 다시 고려해야 합니다. 정확한 계산을 위해서는 모의 계산 서비스를 활용해 보셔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이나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본인의 소득과 재산을 입력해 수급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금 이천만 원 이하 연금소득 적은 분 받을 확률 높음, 예금 삼천만 원 이상 연금소득 있음 탈락 가능성 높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실제 해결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기초연금 탈락에서 다시 수급자로 돌아선 어르신의 생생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실제로 기초연금 신청을 하셨다가 탈락 판정을 받은 분들 중 가장 많이 겪는 사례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지금이라도 점검하셔야 합니다. 첫째, 자녀 명의로 자산 정리를 안 하신 분들입니다. 부모님 명의로 예금이 많고 차량도 등록되어 있는데 그건 사실 아들이 쓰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셔도 소용없습니다. 행정기관에서는 명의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누가 쓰든 누구 돈이든 상관없이 당신 명의면 당신 자산으로 보는 거죠. 둘째, 시골 땅값이 올라서 모르게 재산이 늘어난 분들. 이건 정말 흔한 케이스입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평당 이만 원이던 땅이 지금은 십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 많습니다. 본인은 그 땅을 판 적도 없고 이용도 안 하지만 공시지가가 오르면 정부가 그만큼 자산이 증가했다고 간주합니다.
결국 소득 없는 자산가로 분류돼서 연금을 못 받게 되죠. 셋째, 부부가 각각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이건 부부 합산 기준이기 때문에 더욱 민감합니다. 남편 이십만 원, 아내 십오만 원씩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면 그 자체로 월 삼십오만 원의 소득이 잡히고 거기에 예금 삼천만 원만 있어도 바로 기준을 초과하게 됩니다. 특히 부부가 같은 연도에 동시에 신청하면 계산이 더 복잡해지고 탈락률도 올라갑니다. 넷째, 자동차가 두 대 이상이신 분들. 이 차는 거의 안 써요. 작은 경차예요 라고 해도 그 차량이 등록되어 있다면 그대로 평가됩니다. 자동차는 통상 천만 원 이하 차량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지만 두 대 이상일 경우 둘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외제차, 대형차, 에스유브이는 중고차 시세를 기준으로 재산으로 계산됩니다. 다섯째, 통장을 여러 개로 나눠서 관리하고 계신 분들. 이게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나는 큰 돈은 없어. 그냥 통장 여러 개 관리할 뿐이야. 하지만 정부는 그 모든 계좌를 합산해서 하나의 예금 총액으로 계산합니다. 계좌를 쪼갠다고 피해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섯째, 보험이 많으신 분들. 특히 해약환급금이 있는 종신보험이나 저축성 보험은 그 금액이 오백만 원만 넘어도 예금처럼 그대로 환산 대상입니다. 이 보험은 나중에 자식 줄 건데요? 소용없습니다. 해약할 수 있는 구조라면 그 금액을 현금성 자산으로 간주하는 거죠. 일곱째, 실수로 재산 신고 누락하신 분들. 이건 더 위험합니다. 처음 신청할 때 누락되면 나중에 환수 당할 수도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허위 신고나 누락이 확인되면 수급 중단은 물론 이미 받은 금액도 반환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사례를 종합해 보면 기초연금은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정확한 자산소득 평가와의 싸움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해당되는 항목이 있는지 지금이라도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내용을 모르고 계신 부모님, 지인, 이웃이 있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일 년 삼백팔십사만 원의 차이를 만듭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있었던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야기를 들으시면 기초연금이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는 걸 다시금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사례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적용될 수 있는 실질적인 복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의 김모 어르신. 몇 년 전부터 기초연금을 받아오시다가 이천이십삼 년 갑자기 수급이 중단됐다는 통보를 받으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예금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김 어르신은 퇴직 후 국민연금으로 월 십오만 원을 받고 있었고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 아껴 모은 돈이 통장에 어느새 삼천이백만 원 정도 쌓여 있었습니다. 어르신 입장에선 내가 그걸 쓰기라도 했냐고 억울하셨지만 정부 입장에선 그 돈이 바로 소득환산 대상입니다. 사 퍼센트 이자율을 적용하면 삼천이백만 원, 사 퍼센트 연 백이십팔만 원, 이를 열두 개월로 나누면 월 십만 육천 원의 소득이 생긴 걸로 간주됩니다. 국민연금 십오만 원, 예금 소득 십만 원, 총 소득인정액 이십오만 원. 이 금액이 결국 기준을 넘긴 것으로 평가되어 기초연금이 중단됐던 거죠. 김 어르신은 처음에는 포기하셨습니다. 나라에서 안 준다는데 뭐 어쩌겠어. 하지만 저에게 상담을 받으셨고 예금을 일부 증여하거나 명의를 바꾸거나 생활비로 지출하시면 내년에 다시 신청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김 어르신은 자동차를 자녀 명의로 이전, 예금 중 일부를 증여 및 지출 처리, 기존 보험 이건을 해지해 해약환급금을 소진, 이렇게 정리를 하신 후 그 다음 해에 다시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재수급 성공, 다시 매달 삼십이만 원의 기초연금을 받게 되셨고 일 년이면 삼백팔십사만 원, 오 년이면 천구백이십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다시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김 어르신이 하신 게 대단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단지 저에게 상담을 받으셨고 현명하게 대응하셨을 뿐입니다. 정부는 절대 억지로 빼앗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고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불이익을 줄이는 겁니다. 이처럼 수급 탈락은 끝이 아닙니다. 제도를 알고 조정하면 충분히 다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단 알고 있어야 가능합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계속 손해를 봅니다. 혹시 지금 기초연금이 끊겼거나 아예 처음부터 탈락되셨던 분들 계신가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재산 구성, 소득 항목 차근차근 정리하시면 내년 혹은 다음 달부터 다시 수급 가능성이 생깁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 볼 수 있는 기초연금 수급 체크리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까지 기초연금이 왜 탈락되는지, 어떤 기준이 적용되는지, 그리고 다시 받을 수 있는 사례까지 보셨습니다. 이제는 직접 확인하고 준비하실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체크리스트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의 기초연금 수급 여부를 실질적으로 결정지을 수 있는 실천 항목입니다.
일. 예금 통장 잔액을 정확히 파악했나요? 단 하나라도 본인 명의로 된 금융기관 통장이 있다면 그 안에 예금은 모두 합산되어 평가됩니다. 아무리 소액이라도 여러 개가 모이면 금세 수백만 원이 됩니다. 정확한 잔액을 확인하고 필요시 일부를 정리하거나 지출 계획을 세워두셔야 합니다. 이. 자동차는 본인 명의인가요? 사용자는 누구인가요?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재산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본인은 사용하지 않고 자녀가 몰고 다니는 차량이라면 이전 등록을 고려해야 합니다. 천 씨씨 이하 소형차, 경차는 영향이 덜하지만 중형, 대형, 외제차는 영향이 큽니다. 삼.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해약환급금은 얼마인가요? 특히 종신보험, 저축성 보험의 환급금은 모두 예금처럼 계산됩니다. 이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라면 기초연금 수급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 연락해서 현재 환급 가능한 금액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불필요하거나 만기 임박 보험은 지출 또는 명의 변경 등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사. 부동산은 본인 명의인가요? 시세나 공시지가가 높지 않나요? 시골에 땅 한 필지, 아파트 분양권 하나만 있어도 그 자산은 평가 대상입니다. 특히 땅값이 오르고 있는 지역, 개발 예정지에 있다면 당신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높은 금액으로 잡힐 수 있습니다. 온라인 부동산 포털에서 공시지가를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 배우자 소득이나 연금은 얼마인가요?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니라 가구 기준으로 소득과 재산을 평가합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신청해도 다른 한 명의 소득이 영향을 줍니다. 배우자가 국민연금, 근로소득, 사업소득을 받고 있다면 이를 정확히 파악하고 합산해 계산해야 합니다. 육. 최근 일 년 사이 자산이 변동된 적이 있나요? 자동차를 팔았거나 예금을 증여했거나 보험을 해지했다면 다시 수급 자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년 일월 기준으로 재산평가가 이루어지므로 작년에 탈락했더라도 올해는 다시 가능할 수 있습니다. 칠. 모의 계산해 보셨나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복지로 사이트에 들어가면 기초연금 모의계산 서비스를 통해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십 분이면 가능하고 휴대폰 인증만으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감으로 신청하면 탈락하거나 누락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팔. 가족과 상의해 보셨나요? 재산을 정리하거나 명의를 바꾸는 일은 혼자 판단해서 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증여, 차량 이전, 보험 해지는 세금이나 가족 간 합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솔직하게 상의하시고 꼭 문서로 남겨두는 것도 좋습니다. 구. 주변 어르신들에게 이 내용을 알려드리셨나요? 이 영상 한 편이 삼백팔십사만 원을 다시 받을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이웃 어르신이 기초연금 탈락되셨다면 바로 이 내용을 전달해 주세요. 기초연금은 받을 수 있을 때 당신의 권리를 꼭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댓글에 나는 해당되나요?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